아이고, 가자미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와. <laughs> 저녁에 가서 이제 이거 회 떠먹거나 아니면은 조림해 먹으면 맛있거든요, 가자미가.
포항, 야, 포철 보이네. 송도 해수욕장 여기입니다. 여름 되면 손님들 많겠네요. 요 위판장 앞에서 배를 탑니다. 그래서 예, 오늘도 루나피싱하고 오늘 가자미 낚시 나왔습니다. 한 12분 정도 모시고 오늘 이렇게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도 많이 열심히 해서 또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피싱 화이팅! 뭐 데펴 먹을 거 있으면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가져와셔서 데펴 드셔도 되고. 예, 오늘 사용할 채비들은 럭키스톤 봉돌하고 금호조침에서 나오는 멀티 편대 채비인데, 이 채비로 오늘 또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미 할 때 유동 채비도 괜찮은데 멀티 편대 이것도 괜찮다고 하더라고 보니까요. 예, 좁쌀 봉돌 하나 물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자미 채비하면은 바닥에 일단은 바늘이 안 날리고 괜찮더라고 보니까요. 이것도 하나의 비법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저번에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잡았거든요. 안 그래도. 봉돌.
오, 우리 어린 조사님 안 그래도
이건 아니야?
버리면 <laughs> 와, 얘 뭐야, 얘 뭐야.
더 있네, 더 있네. 더 있네, 더 있네.
올라왔습니다. 아, 까짓 거 쉽네. 뭐 떠 있어 뭐.
현아, 현아,
잘 올라옵니다. 아이고.
현이가 잡아.
예, 물살이 좀 다를 때는 이제 30호인데 이 봉돌을 하나 이렇게 딱 붙이면 40호 됩니다. 이렇게 자석 봉돌 이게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40호로 만들었으니까 엄청 편해요.
깻잎 하나 왔어요. 깻잎. 깻잎 하나 올라왔어요.
아, 이거 몰랐는데. 아, 참. 한 마리 왔습니다. 가자미. 가만히 있어도 물어요, 원래 이거. 야, 쭈꾸미 올라왔어요. 오씨, 쭈꾸미 물었네요, 쭈꾸미. 아, 지렁이 바로 물어요, 보니까. 예, 럭키스톤 봉돌. 이거 오늘 사은품 하나 날려야 되겠네, 보니까.
그랬습니다. 선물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자석 봉돌인데 그거 되게 되게 편합니다. 30호, 40호, 50호, 60호 하는 그런 봉돌이에요. 네.
사장님 이거 만드신 겁니까?
아니요, 거기 업체가 따로 있는데. 우와. 야, 맛있겠습니다. 와.
몇 마리 안 떴어요.
야, 가자미 맛으로 이 가자미 회 여기 딱 껍질 벗겨가지고 멋집니다. 와. 자주 오시나 봐요, 입에는요.
올해는 처음 왔어요.
<laughs>
얇게 썰이라.
왜?
물 것도 없다.
귀엽다.
아유, 기술 좋으시네요, 보니까. 되게 잘 떴네요, 보니까.